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 일 UFC 삼백십구 메인 이벤트에서 미들급 챔피언 드리커스 두플레시스가 캄자트 치마에프를 상대로 삼 차 방어전을 치릅니다. 배당률은 캄자트 치마에프 마이너스 백팔십, 드리커스 두플레시스 플러스 백오십오입니다. 치마에프는 네이트 디아즈, 길버트 번즈, 카마루 우스만 전에서 보셨듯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이 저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만약 경기가 오 라운드까지 진행된다면 그의 기세가 크게 꺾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타격 능력은 두 선수 모두 상당하여 막상막하로 보입니다. 하지만 grappling 측면에서는 치마에프가 더욱 기술적이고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두플레시스가 미들급에서 보여주는 강력함은 무시할 수 없기에 정말 흥미로운 매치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이들이 처음부터 캄자트 치마에프가 UFC 미들급의 타이틀과 챔피언 자리를 노릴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과연 그가 목표를 이룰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하지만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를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에 대해 의구심이나 우려가 제기될 때마다 두플레시스는 결국 승리하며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번 경기는 드리커스 쪽으로 승기가 기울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드리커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경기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말해서 그랬습니다. 하지만 션 스트릭랜드와의 마지막 경기에서 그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발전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경기에 임했고 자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치마에프는 스프린터와 같은 스타일입니다. 즉, 초반 폭발적인 기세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하지만 만약 초반에 상대를 압도하며 경기를 끝내지 못한다면 결국 끝까지 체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며 버틸 수 있는 선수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는 이십오 분 풀라운드 동안 치열하게 싸워낼 수 있는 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이미 입증했습니다. 솔직한 생각으로는 카마루 우스만과 치마에프의 경기에서 만약 라운드가 몇 개만 더 남아있었다면 우스만이 승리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드리커스가 치마에프의 초반 맹공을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경기를 후반 라운드까지 끌고 가는데 성공한다면 드리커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 챔피언인 두플레시스를 여전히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지만 캄자트 치마에프에게 이번 경기는 결코 쉬운 싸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치마에프는 매우 강하고 그동안 많은 정상급 선수들을 무너뜨려 왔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아직까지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접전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승리할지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굳이 확률을 따지자면 캄자트 치마에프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약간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번 경기 누가 이길 것 같냐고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는 경기 중에 예측 불가능한 다양한 콤비네이션 공격을 시도하는데 이런 의외성이 어떻게든 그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아 상대하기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그의 독특하고 때로는 다소 서툴게 보이기까지 하는 스타일이 오히려 상대에게 혼란을 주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고민 끝에 이번 경기에서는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마치 페냐 대 해리슨의 경기처럼 말이죠. 제 선택은 드리커스입니다. 저는 드리커스가 다소 투박하고 거칠며 힘든 싸움 끝에 승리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경기 초반 몇 라운드는 쉽지 않겠지만 특유의 끈기로 끝까지 버텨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상대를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드리커스의 스타일은 일반적이지 않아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힘이 좋고 체격 조건도 뛰어나며 예전과는 달리 체력 문제도 더 이상 크게 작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는 경기를 마지막 라운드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는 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솔직히 캄자트 치마에프가 이길 것 같다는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두플레시스의 스타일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챔피언인 만큼 분명 뭔가 특별한 강점이 있을 테지만 그의 격투 스타일이나 기술적인 면은 제 취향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치마에프가 미들급 타이틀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쪽에 마음이 기웁니다. 비록 두플레시스의 스타일이 까다롭기는 하지만 캄자트가 기술적으로는 더욱 뛰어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캄자트의 평소 강점인 힘과 뛰어난 신체 능력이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에게는 제대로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두플레시스의 신체 조건과 힘이 워낙 독보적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렸듯이 두플레시스는 이 선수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을 갖게 만들면서도 결국 승리하는 독특한 선수입니다. 캄자트는 분명 위협적이고 무시무시한 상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플레시스는 승리하기 어려워 보이는 상황에서도 항상 어떻게든 이길 방법을 찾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쩌면 두플레시스가 경기를 더욱 혼란스럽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어서 캄자트를 완전히 압도하며 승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와, 정말 멋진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모두 최고의 기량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 드리커스 두플레시스를 추천합니다. 제가 그의 경기를 볼 때마다 그는 예측을 뒤엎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정말 인상적인 선수입니다. 엄청난 의지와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저 역시 캄자트에게 마음이 더 끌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그가 예정대로 경기에 나선다면 말입니다. 그는 좀 네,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경기에 자주 나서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시합을 치르는 것이 그에게는 정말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캄자트가 경기에 나선다면 이는 매우 위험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두플레시스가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지만 캄자트는 상대를 잡아내는 샷 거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길고 빠릅니다. 그리고 일단 그에게 한번 잡히는 순간 경기가 끝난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강력한 grappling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캄자트가 로버트 휘테커와 같은 정상급 선수와의 경기를 추진했던 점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만큼 캄자트의 실력과 자신감을 엿볼 수 있었죠. 그렇기에 저는 캄자트에게 조금 더 마음이 기웁니다. 아, 좋은 생각입니다. 치마에프가 휘테커와 같은 강자를 상대하려 했던 점을 생각하면 그를 결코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역시 치마에프에게 무게를 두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흥미로운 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보고 싶은 매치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손을 들어주고 싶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 번 그의 승리를 예상하지 못하고 배제했던 선수인데 그는 계속해서 제 예상을 뒤엎으며 승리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드리커스 두플레시스 선수를 강력하게 선택하게 됩니다. 그는 다른 선수들이 흉내 내기 힘든 그만의 독특하고 강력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음, 캄자트는 등장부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지만 두플레시스는 정말 정통적인 파이터 스타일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항상 어떻게든 이길 방법을 찾아내죠. 스타일이 경기를 만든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다소 어색하거나 독특한 스타일을 가졌다고 해서 선수를 깎아내릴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스타일이 선수 자신에게 잘 맞고 경기를 승리로 이끄는 데 효과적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결국 저는 치마에프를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는 현재 경쟁자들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선수도 쉽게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캄자트 치마에프가 이번 경기의 승리자가 되며 챔피언 벨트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저는 치마에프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는 정말 특별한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드리커스에게도 매우 힘든 싸움이 되겠지만 치마에프는 드리커스를 이길 수 있는 충분한 실력을 갖추고 있으며 경기를 끝낼 수 있는 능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캄자트가 경기 초반 두 라운드 안에 경기를 끝내지 못한다면 저는 드리커스 두플레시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경기가 후반 라운드로 접어들수록 두플레시스가 주도권을 가져와 치마에프를 더욱 힘들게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특히 경기 후반에는 두플레시스가 타격으로 압박하며 치마에프의 체력을 고갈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이 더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캄자트가 경기를 일찍 마무리 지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두플레시스가 경기를 장기전으로 끌고 가서 승리할 것 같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캄자트가 경기 초반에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정말 멋진 경기가 될 것입니다. 캄자트는 일 라운드부터 전력을 다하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그야말로 죽느냐 사느냐의 스타일을 가진 파이터입니다. 하지만 후반 라운드에서는 다소 고전하는 경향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캄자트가 체력과 내구성을 강화하기 위해 분명 노력하고 있겠지만 그의 경기 스타일 자체가 초반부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완벽한 심폐지구력을 바탕으로 엄청난 양의 공격을 쏟아붓습니다. 또한 뛰어난 레슬링 실력과 탄탄한 takedown 방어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캄자트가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드리커스의 독특하고 다소 어색한 스타일이 그에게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저는 드리커스 두플레시스가 이 경기를 승리로 이끌 것이라고 예상합니다.